자, 알테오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올해 첫 번째 장이 시작이 되었고 알테오젠 역시 조금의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줬죠. 자, 알테오젠이 고점 이후에 조정에 들어왔던 이유가 어떤 겁니까? 독일 쪽에 가처분 신청이 나오면서 조정이 들어왔는데, 자, 지금 이 정도면 빠질 만큼 빠졌다라는 거예요. 말 그대로 이건 그렇게 큰 영향을 줄 만한 악재가 아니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꾸준히 말씀드렸던 추가적인 기술 이전 붙어줄 거다. 정확히 붙어줬고 이제부터는 다시 상승 패턴이 나와줄 명분이 생긴 거죠. 자, 더욱이나 지금 이 호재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올해 또 한번 신고가 행진을 보여줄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알테오젠은 정말 호재가 끊임이 없습니다. 새해 첫 번째부터 또 한번 호재가 붙어줬고 고용량 아일리아 시밀러 제형이 국제 특허를 출원을 했다. 자, 지속적으로 매출처를 높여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 당연히 중요한 건 이 독일 쪽 키트루다 판매 금지 가처분 소식에 급락이 나왔지만 이제는 이 부분은 영향이 제한적일 것이다 라는 말이 붙어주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서 가장 중요한 건 알테오젠이 또 하나의 글로벌 계약사와의 기술 이전을 계약 체결을 했죠. 비공개 계약을 했고 바로 최종 라이선스는 결정 예정이다 라고 나오고 있는데, 자, 추가적인 기술 이전이 또 한번 붙어줬다라는 건 로열티를 받을 수 있고 매출도 올라가죠. 자, 결국 알테오젠의 기술력 효능을 지금 머크사뿐만 아니라 다양한 글로벌 빅파마들이 선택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 보니 옵션 계약이 증명했다. 알테오젠은 이미 다른 차원에 있다라는 말까지 붙어주고 있는데, 자, 바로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죠. 글로벌 제약사들이 돈 내고 줄 서고 있는 상황이다. 말 그대로 갑은 글로벌 빅파마가 아니라 알테오젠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이에 따라 올해도 당연하게도 또 한 번 신고가 돌파가 나와줄 거고 지금도 극단적인 저평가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더욱이나 코스피 이전까지도 확정이 되었잖아요. 코스피 이전하면 어떻게 됩니까? 신뢰도가 올라갑니다. 신뢰도가 올라가게 되면 다양한 투자처들의 돈이 더 쉽게 들어오죠. 외인들, 기관들도 투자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결국 주가에는 긍정적인 흐름을 가지고 온단 말이에요. 자, 이렇듯 추가적인 기술 이전도 붙어줬고 글로벌 이렇게 이전까지도 결정, 확정이 되었다. 말 그대로 호재가 끊임이 없습니다. 빠질 만큼 빠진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이 절호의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저는 목표가 황제주라고 하죠. 백만 원 이상까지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올해 백만 원이라는 이 가격이 정말 이 꿈이 아니라 현실로 다가올 겁니다. 지금도 여전히 극단적인 저평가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물론 제가 알테오젠 관련해서 더 중요한 핵심적인 내용들도 준비해봤는데, 제가 이 부분을 말씀드리기 전에 우리 여러분들 주식하는 목적은 딱 하나밖에 없죠. 돈을 벌기 위해서, 수익을 챙기기 위해서 주식을 합니다. 자, 이제 이십육 년도 시작이 된 만큼 일 년 주식 농사 준비를 하셔야 되는 타이밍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 또 한번 돈이 될 수 있는 알짜배기 종목들 준비해봤으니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많은 분들 도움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지금부터 정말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지금 이 주식이라는 것도 우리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다른 일들과 마찬가지로 이 한 해의 시작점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죠. 바로 이 처음의 시작을 어떻게 하시느냐에 따라서 우리 여러분들의 연말에 이 계좌가 달라지는 겁니다. 제가 이번에도 이천이십육 년 꼭 사야 될 주식 탑쓰리를 준비해봤는데 정말 이 기업의 분석이라든지 공시라든지 매출, 실적, 그리고 이런 정보들 모든 걸 꼼꼼히 뜯어보고 이렇게 선출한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들 놓치시면 단언컨대 우리 여러분들 일 년 주식 농사를 망치는 겁니다. 자, 제가 작년 이맘때쯤이었죠. 똑같이 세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고, 첫 번째로 대표적인 조선, 바로 이 대장주죠. 한화오션 추천드렸고 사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 나와줬습니다. 자, 두 번째로 원익 아이피에스 대표적인 반도체 장비주이고 최근에 삼성전자 힘입어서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죠. 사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따라왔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로봇 대장주였죠. 로보티즈를 추천드렸고 미친 듯한 폭등이 나오면서 ten bagger 이상 나와줬죠. 무려 천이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 당시에 추천도 받아가셨던 분들 돈 많이 버셨을 거예요. 자, 올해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빠르게 알려드리자라면 첫 번째 종목은 현재가는 오천백 원 수준입니다. 목표가는 제가 오만 원 이상 바라보고 있고, 자, 이 말은 ten bagger 이상까지도 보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 기업은 반도체 패키징 공정 관련주이고 지금 이 반도체 패키징 공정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최근에 이 삼성전자가 엄청난 상승이 나오고 있고 무려 백조 원 영업시대를 연다라는 말이 붙어주고 있죠. 자, 이에 따라 가장 빠르게 어떤 관련주들이 움직입니까? 장비 관련주들 움직여줬죠. 장비가 있어야 반도체를 만들어낼 수 있는데 그 이후에 움직여주는 게 어떤 거냐면 바로 이 패키징 공정이에요. 테스트를 거쳐야 어떤 물건이던 어떤 물품이던 팔 수가 있는 거죠. 자, 지금부터의 핵심적인 수혜주가 될 거고 삼성전자향 매출 비중이 무려 팔십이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인 장비 업종들이 원익 아이피에스를 비롯해서 오십 퍼센트를 조금씩 넘어가고 있는데 지금 이 기업은 팔십 퍼센트를 넘어간다? 엄청난 상승이 예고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현재가는 삼천칠백 원 수준인데 저는 목표가를 이만 원 이상 보고 있습니다. 한 여섯 배 정도 올라갈 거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자, 이 기업은 로봇 감속기 관련주인데 이 감속기라는 게 로봇의 핵심입니다. 대표적으로 국내에서는 우림 피티에스, 뭐 에스피지 등등등 있는데 엄청 많이 올라왔죠. 자, 근데 이 기업은 아직 이 감속기 관련주로 움직여준 적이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번 상반기에 이렇게 삼성, 엘지 공급 계약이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들 기사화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청난 상승이 따라와 주겠죠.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종목은 현재가는 삼천이백 원 수준, 예상 목표가는 만 오천 원 이상 보고 있습니다. 한 다섯 배 정도 보고 있다라는 거고, 자, 이 기업 에스엠알 원전 핵심 부품 관련주인데 원전이라는 건 이제는 AI 시대에 뗄래야 뗄 수가 없죠.
필수 자원이다라고 볼 수 있고, 결국 AI는 대규모 전력을 필요로 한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에너지원 어디서 땡겨와야 되냐? 전 세계적으로 유일하게 원전만 감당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이 원전이 지금도 시작점이다라고 볼 수 있죠. 자, 이 기업이 미국의 웨스팅하우스라고 한 번씩 들어보였을 텐데 공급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역시 기사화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청난 상승이 따라와 주겠죠. 자, 이 종목들 이천이십육 년 놓치시면 안 되는 종목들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저는 항상 말씀드리죠. 저 혼자 잘 먹고 잘 살자고 방송하는 사람 아니다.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유해 드릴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누르셨다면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사삼육구 팔사구사, 공일공 사삼육구 팔사구사 번호로 자, 간단하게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뭐 사칭이라던가 최근에 뭐 개인정보 유출 많았죠. 이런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으니 이천이십육 년 나도 주식으로 돈 벌고 싶다라고 하신다라면 지금은 놓치시면 안 되죠. 떠나간 버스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 이 구독 버튼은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사삼육구 팔사구사, 공일공 사삼육구 팔사구사 번호로 구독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문자 한통 보내주시면 우리 여러분들 이천이십육 년 주식 농사 제가 이 풍년이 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중요한 건 하나증권에서도 어떻게 말이 나왔습니까? 사업 역량에는 전혀 없는 작은 이슈일 뿐이다. 자, 지금 이렇게 할로자임이 알테오젠에 대해서 무효 심판을 청구했지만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실질적인 영향이 없을 가능성이 높다. 말 그대로 작은 노이즈에 불과하다. 자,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걸이다라는 말이 있죠. 지금 이 부분은 영향이 제한적인 부분일 수밖에 없는 내용이었는데 시장에서 조금 안 좋게 해석을 했기 때문이에요. 자, 근데 이거는 오히려 반대로 생각한다면 기회로밖에 볼 수가 없죠. 결국은 지금 이 알테오젠 역시도 할로자임과 특허 이슈 전혀 문제 없다라고 밝혔고, 이 머크사에서도 어떤 말을 했습니까? 직접 소송을 하겠다라는 말까지 붙어줬단 말이에요. 자, 더욱이나 알테오젠은 코스피 이전 상장까지 결정이 되었죠. 자, 코스피 이전하면 어떤 게 좋아집니까? 기업 가치에 대한 재평가, 자금 조달, 수급 구조에 대한 개선, 투자자들에 대한 이런 확대가 노려질 수 있다. 자, 이에 따라서 연구개발비 많이 들죠. 임상자금 확보에도 유리할 수 있고 당연히 신뢰도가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자, 돈도 빠르게 땡겨올 수 있고 신뢰도도 올라간다. 외인들, 기관들 입장에서는 투자하기 너무나 좋은 기업이 되기 때문에 자, 알테오젠은 지금보다 내년이 더 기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전 세계 어떤 의약품도 이런 속도를 보여준 적은 없었다라는 거예요. 자, 지난 이십일 년 시월 임상 개시 후부터 승인까지 만 사 년밖에 걸리지 않았다라는 부분이고, 유례없는 속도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머크사는 사활을 걸고 진행 중에 있죠. 자, 이번 에프디에이 승인에 따라서 무려 이 수백억 원의 milestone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말이 좀 많았던 코스피 이전 관련해서도 지금 이 모든 조건을 마련을 했죠. 조만간 넘어갈 수밖에 없는 이런 부분이 될 거고, 자, 코스피 이전하면 어떤 게 좋아집니까? 투자자들로 하여금 이 신뢰가 더욱더 올라갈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자, 신뢰가 올라가면 어떻게 됩니까? 신규 자금들이 더욱더 들어올 수밖에 없겠죠. 뭐 해외 기관 투자자들이 대부분 들어올 테고, 그렇게 되면 주가는 자연스레 우상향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 글로벌 빅파마들과 연내에만 하더라도 한두 건 간의 기술 이전을 목표로 유지 중에 있고, 기술 이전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에 따른 계약금도 들어오겠지만 로열티가 계속해서 들어옵니다. 매출이 올라간다는 거죠. 자, 이제는 전 세계 글로벌 빅파마로 뻗어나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에 따라서 수백억 원의 매출 실적은 따라올 수밖에 없다. 자, 바이오 관련주들이 한 가지 문제가 어떤 게 있었습니까? 바로 이 실적이었잖아요. 오로지 기대감 때문에 올라가는 임상 진행 중이다, 승인될 거다, 오로지 이런 기대감밖에 없었는데 알테오젠은 다르다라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승인을 받았고 이 승인 속도도 이례적으로 빨랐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실적도 잡아갈 수 있는 이런 기업이고, 바이오 기업이 이런 실적까지 받쳐주면 어떻게 됩니까? 고공행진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자, 더욱이나 최근에 미국에서 금리 인하를 했죠. 금리 인하를 하면 대표적으로 바이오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여전히 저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고, 곧 황제 주식 바로 이 백만 원을 뛰어넘게 될 겁니다.